대통령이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암살 시도의 책임을 바이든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에게 돌리자 해리스 부통령이 직접 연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정치적 폭력을 다시 한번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펜실바니아에서 흑인 유권자들을 만나 정치적 폭력은 절대 용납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고 밝히며 그 대화가 짧고 형식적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무사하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이 자신을 공격하려는 시도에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며 그들의 발언이 원인이 되어 자신이 공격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이에 대해 직접 반응한 것은 강력한 대응으로 해석됩니다. 백악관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암살 시도로 체포된 라이언 웨슬리 러스는 현재 불법 총기 소지 혐의로 기소되어 구금된 상태입니다. 사법당국은 사건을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가오는 상원 선거를 앞두고 이번 사건이 정치적 갈등을 더욱 고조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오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